오늘은 삼월 이일 주일입니다. 오늘도 함께 예배를 드리게 돼서 반갑고 기쁩니다. 더구나 오늘은 이제 삼월 들어 첫 주일입니다. 예, 봄이 온 것입니다. 이렇게 세월은 가지만 여러분 이 가는 세월 속에서 점점 더 우리들의 믿음이 더 성장되고 자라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저는 말씀을 대언하는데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참된 신앙인 욥입니다. 성경 말씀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말씀이죠. 욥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먼저 같이 오늘 본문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에게 아들 일곱과 딸 셋이 태어나니라. 그의 소유물은 양이 칠천 마리요, 낙타가 삼천 마리요, 소가 오백 겨리요, 암나귀가 오백 마리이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세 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말씀만 읽어도 은혜가 되는 성경 말씀입니다. 이렇게 성경에는 지난 시대에 살았던 많은 사람들의 신앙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성경에서 그분들의 신앙을 소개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신앙생활을 그분들처럼 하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그분들을 모델로 삼아서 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지나간 역사 속에서 정말 아름다운 진짜 좋은 신앙으로 살았던, 그리고 성경에 기록된 신앙의 모델로 삼았던 사람 중에 오늘은 특별히 이제 욥을 소개하는 것입니다. 자, 욥은 누구입니까? 욥은 그 당시에 이스라엘 땅이 아닌 우스라는 이방인의 땅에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곳은 우상숭배가 심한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욥은 그런 지역에서 살면서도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 즉 하나님을 잘 섬겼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악에서 떠난 사람, 그 죄악을 멀리하면서 살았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을 보면 웬만큼 재산도 있는 사람이었고 자식들도 많은 다복한 가정의 가장이었습니다. 성경은 욥을 동방 사람 중에서 가장 훌륭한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는데, 이 말은 욥이 그 지역에서 모든 면에서 가장 존경을 받는 지도자였다라는 말씀, 신앙인이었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자, 욥의 행동을 보겠습니다. 자식들의 생일잔치가 끝난 후에 욥의 행동을 보면 욥은 자신의 일곱 아들들이 서로 자기 생일날 형제 자매들을 초청해서 잔치를 벌이고 나면 꼭 하는 일이 있었어요. 아버지가 자식들의 생일잔치가 끝나고 나면 꼭 하는 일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다음날, 생일, 생일잔치 다음날 자식들을 전부 부릅니다. 그리고 자식들 이름으로 각각 죄를 용서받게 하는 예배를 하나님께 드렸던 것입니다. 성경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혹시 자식들이 잔치에서 혹 하나님께 죄를 범하지 않았을까 하는 마음에서 행했던 것입니다. 욥은 죄는 반드시 심판을 받는다는 것을 아는 신앙이었습니다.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도 욥처럼 압니다. 죄를 지으면 반드시 심판받는다는 사실을 압니다. 그렇습니다. 죄는 반드시 드러나고 죄는 반드시 심판을 받습니다. 죄는 세상에서도 심판을 받고 하늘나라 저 세상에 돌아가서도 심판을 받습니다. 그것을 알기 때문에 욥은 자식들이 오시 잔치에서 먹고 마시면서 자세가 흐트러져서 또 잔치하다가 혹시 죄를 범해서 심판을 받게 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잔치가 있고 나면 자식들을 그 다음날 아침 불러서 아침에 자식들 명수대로 죄 용서의 예배를 하나님께 드렸던 것입니다. 욥은 이렇게 참 좋은 신앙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니고 정말 슬하의 자식들을 한없이 사랑하는 좋은 아버지였던 것입니다. 오늘 예배 드리는 분 중에 부모님들 계시잖아요. 모든 부모님들을 축복합니다. 정말 참 좋은 신앙인이 되시고 특별히 슬하의 자식들, 자손들에게 좋은 아버지, 좋은 어머니, 좋은 할아버지, 좋은 할머니, 정말 신앙으로 본을 주는 좋은 신앙의 모델이 되는 그러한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욥의 신앙 자세가 그렇습니다. 욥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생명도 자녀도 그리고 자기가 소유하는 재물도 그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의 은총임을 알고 고백하며 감사하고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가 어느 날 극심한 환난을 만납니다. 그때 한 고백이 참 유명합니다. 이 고백을 통해서 욥이 어떤 신앙을 가진 사람이었는가를 확실하게 알 수 있는데, 여러분 성경 욥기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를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 싸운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지금 너무너무 잘 살고 있었는데, 행복하게 살고 있었는데, 누리고 살고 있었는데 그만 환난이 온 거예요. 그래서 재물도 자녀들도 다 뺏겨버렸어요. 이때에 욥이 하는 말이에요. 같이 읽을까요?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 말씀은 사실 욥의 재산을 하나님이 거두고 욥의 자녀들 하나님이 거둔 게 아니고 사탄이 거뒀잖아요. 근데 욥은 아직 그것을 모르니까 모든 것을 보고 계신 하나님은 그 하나님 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뢰한다는 거예요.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이도 여호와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원망 안 한다, 그런 내용이에요. 이십이 절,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심지어는 여러분, 욥기 이 장 팔 절로 십일 절을 보면 그 환난을 당한 욥에게 아내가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내는 기가 막힌 거예요. 어떻게 신앙 좋은 내 남편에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차라리 하나님을 욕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욥은 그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욥기 이 장 팔 절로 십 절을 우리 같이, 같이 읽겠습니다. 욥이 재 가운데, 이것은 이제 처절하게 실패하고 처절하게 빼앗기고 처절하게 당해서 이제 재가 되었다. 모든 게 재가 되어 없어져 버렸어요. 앉아서 질그릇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긁고 있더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 자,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느냐? 그런 내용이에요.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십 절. 그가 욥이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욥은 지금 사탄이 시험한 걸 몰랐습니다. 그러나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죠. 하나님은 자기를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기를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 원망하지 않고 이것도 무엇인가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면 무엇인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을 것이다. 그러므로 다 순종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원망하지 않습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취하시는 여호와시요. 여러분, 내가 복도 받았은즉 화도 받을 수 있지 않느냐? 왜? 하나님의 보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다. 그러므로 욥은 하나님 원망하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의 묵상과 적용 권면입니다. 오늘 말씀의 묵상은 오늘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묵상하겠습니다. 자, 욥기 일 장 일 절로 오 절 다시 함께 읽어요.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에게 아들 일곱과 딸 셋이 태어나니라. 그의 소유물은 양이 칠천 마리요, 낙타가 삼천 마리요, 소가 오백 겨리요, 암나귀가 오백 마리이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세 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 중에서 은혜를 받습니다. 자, 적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새기며 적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화면에 나오면 같이 한번 저와 함께 읽어요. 욥은 언제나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은총임을 알고 감사하면서 살았습니다. 아멘. 우리도, 우리도입니다. 욥처럼 언제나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은총임을 알고 감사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 신앙인 중에는 자신의 환경, 자신의 상태가 좋을 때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며 참 좋은 신앙으로 사는 분이 있어요. 그런데 혹간에는 상황이 나쁘고 처지가 나쁘고 상태가 좋지 않을 때, 기분이 나쁠 때는 하나님 왜 나에게 복을 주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정말 계신가요? 그런 분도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좋을 때는 감사하지만 조금만 상태가 나쁘고 문제가 생겨도 원망하고 불평하는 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욥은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모든 면에서 범사에 언제나 항상 환난과 고난 중에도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살았던 분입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는 욥처럼 살아야 됩니다. 욥처럼 살아야 됩니다. 제가 살면서 알고 깨닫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언제나 하나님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 자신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 바랍니다. 어떤 환경, 어떤 상태, 어떤 상황, 여러분, 하나님의 문제가 아니에요. 다 우리가 문제예요. 그 상황은. 또 하나 제가 깨달은 게 있어요. 아무리 큰 고난과 환난이 닥치더라도 내가 뭐 이제 우리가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사람이면 이제 마태복음 육 장으로 말하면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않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입니다. 또 다른 말로는 죄가 없이 살면, 정말 좋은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매일 우리 성도님들에게 세 가지 확신 말씀하잖아요. 창조의 확신, 구원받아 천국에 간다는 구원의 확신, 그리고 내가 죄만 짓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내 인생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실 것을 확실히 믿는 인도와 보호의 확신. 저는 믿습니다. 제가 인생을 살면서 물론 다른 분들도 뭐 인생을 많이 살면서 크게 깨달은 분들 많이 있지요. 근데 제 나름대로 알고 깨닫는 게 있어요.
어떤 상황에 있어서 우리들의 모든 인생의 어떤 여정 여정에 있어서 하나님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문제라는 거. 또 하나는 어떤 환난과 고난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죄만 없다면, 다시 말씀드려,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사람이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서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 믿음을 보이면입니다. 믿음을 보이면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창세기 삼십오 장을 보면은 야곱을 통해 주는 가르침이 있어요. 야곱이 어느 날 가문이 멸문지화를 당할 위기에 빠집니다. 멸문지화는 온 가족이 다 죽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야곱이 가족들에게 한 유명한 말이 있어요. 창세기 삼십오 장 삼 절에 먼저 읽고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다 아시지만 시작. 우리가 일어나 야곱이 가족들에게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베델에서 제단을 예배를 드리려 하노라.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야곱은 하나님을 잘 알고 하나님을 참으로 잘 섬겼던 사람입니다. 어느 날 딸 디나의 문제로 오빠들이, 오빠들 중에 특히 시몬과 레위가 자기 여동생 디나에게 몹쓸 짓을 한 하몰 족속을 멸절시켜버립니다. 이 일로 큰 위기를 야곱이 당하는 거예요. 그때 야곱이 어떻게 행동했습니까? 하나님 어찌 나에게 이런 일을 당하게 하십니까? 라고 하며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혹은 좌절했습니까? 그렇지 않았습니다. 가족들에게 말합니다. 엄청난 위기가 우리에게 다가왔다. 이제 우리 베델로 올라가자. 그곳에서 내 야곱 자기 환난에 자신에게 응답하시며 자신이 가는 길에서 항상 함께 하여 주셨던 그 하나님께 예배드리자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환난과 고통 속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게 아니고 야곱은 아는 게 있었어요. 자기 환난에 언제나 기도할 때마다 응답해 주셨고 자기가 가는 길에 언제나 함께 하신 하나님 알고 있었어요. 그러므로 이런 큰 환난과 위기, 멸문지화 앞에서도 한 가지 분명하게 선포한 거예요. 우리 베델로 올라가자. 거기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드리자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창세기 삼십오 장 오 절을 함께 읽어요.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하나님이에요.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그러니까 하몰 족속의 친족의 부족들이 그 지역에 많이 있었는데 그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복수를 하고 싶었는데 하나님이 간섭해 주셔서 복수할 마음이 없어져 두려워해서.
그래서 야곱은 멸문지화를 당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야곱의 멸문지화를 당할 즈음에 가족들을 데리고 하몰 족속의 그 친족들의 그 족속들의 복수를 피하여 베델로 예배드리러 갔을 때에 하나님이, 하나님입니다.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렇게 사람이 바로만 서 있으면 누가 일으킨 문제라도 환난과 고난의 원인이 무엇이라도 무엇일지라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육 절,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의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총으로 사는 여러분 모두에게 저는 당부드립니다. 욥의 신앙을 배워서 닮아서 어떤 상황에서도 욥처럼 생각하고 욥처럼 행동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나아가서 그 야곱의 신앙을 닮아서 어떤 상황, 어떤 때, 어떤 위기 속에서도 야곱처럼 생각하고 야곱처럼 행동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결국 욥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욥은 그러한 신앙을 하나님께 보여드림으로 모든 화가 물러가 버렸어요. 모든 환난이 물러가 버렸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금생과 이생의 복을 받았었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죠. 여러분 욥기 사십이 장 십 절, 십이 절, 십삼 절, 십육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욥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니 그가 양만 사천과 낙타 육천과 소 천 겨리와 암나귀 천을 두었고 또 아들 일곱과 딸 셋을 두었으며 십육 절입니다. 그 후에 욥이 백사십 년을 살며 아들과 손자 사대를 보았고.
결국에 여러분, 이 욥의 믿음, 욥의 신앙은 금생과 이생에 복이 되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저 세상에서 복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야곱의 믿음은 결국 어떻게 됐다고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습니까? 하나님이 개입해 주셔서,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서 형통해졌던 것이에요. 할렐루야. 오늘 말씀을 통해 권면합니다. 권면은 두 가지입니다. 화면에 나와 있어요. 오늘 권면을 같이 읽겠습니다. 욥처럼 언제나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은총임을 알고 감사하면서 사시기를 권면합니다. 아멘. 두 번째입니다. 같이 읽어요. 권면입니다. 야곱처럼 어떤 고난과 환난이 오더라도 하나님 바라보며 사시기를 권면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좋은 신앙으로 바르게 살면서 욥처럼 야곱처럼 사는 신앙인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반드시 욥에게 내린 복을, 야곱에게 내린 복을 내려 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권면에 이어서 우리 합심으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기도의 제목도 화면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 욥처럼 언제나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은총임을 알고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야곱처럼 어떤 고난과 환난이 오더라도 하나님 바라보며 살겠습니다. 이 기도의 제목입니다. 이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머리 숙이시 바랍니다.